무엇입니까?
세 번째 간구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입니다. 이는 하늘에 있는 천사처럼 그대로 우리가 모든 일에서 힘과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꺼이 순종하고 복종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힘과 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꺼이 순종하고 복종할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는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 하나님이 존엄하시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찬양받으시도록 기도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예배받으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는 교회를 통해서 또 장차는 또 천국의 그 거룩한 하나님의 통치를 통해서 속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시고, 이제 세 번째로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되어져야 되고 그 말씀이 퍼져나가야 되며 그 말씀 앞에 온 백성들이 순종하고 무릎을 꿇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으로 만들어져 가는가에 대한 내용을 설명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펼쳐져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말씀을 통해서 펼쳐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간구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라고 해서 하나님의 뜻, 바로 하나님의 말씀 계시된 뜻이 성경으로 오늘 우리 시대에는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 성경이 가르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 하늘, 천사에게서도 그렇게 잘 펼쳐진 것처럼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그렇게 또 하나님의 말씀이 또 잘 펼쳐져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뜻이라는 말에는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계시가 성경으로 그렇게 전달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고, 또 천사와 성도를 하늘과 땅으로 그렇게 대비를 해서 하늘에서 천사들이 잘 순종하는 것처럼, 그래서 그 천사들은 하늘처럼 하늘이라는 단어로 또 그렇게 비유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주기도문을 하면서도 이렇게 소요리 문답에 대한 이런 정규적인 교육을 받지 않아서 주기도문에 하늘이 몇 번 나오는가, 또 주기도문의 두 번째 하늘이 뭘 뜻하는 것이냐라고 물으면 대답하기에 굉장히 낯설어합니다. 그만큼 장로교회의 이 중요한 기도 원리인 하나님과의 교제를 세워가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더욱 풍성케 해가는 바로 이 기도의 원리들을 제대로 성경을 통해서 배우지 않고 자꾸만 샤머니즘적인 그러한 기도에 매달리다 보니까 정작 성경이 가르치는 기도에 대해서는 제대로 답하지 못하는 이러한 낯섦을 보게 됩니다. 하늘, 두 번째 주기도문에서 말하는 하늘은 천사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철두철미하게 순종하는 것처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말씀에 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후반부 문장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서 잘 펼쳐져 가고 또 실천되어져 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또 내용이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첫 번째는 잘 알아야 된다는 것이. 그러니까 소요리 문답에서 쓰는 부사나 형용사, 특별히 동사들은 또 유념하면서 잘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단어 하나 한 문장에 깊은 그러한 신학적 의미가 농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펼쳐져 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잘 그 뜻을 이해함이 필요하다는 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은 무지에서 출발하는 종교적인 어떤 그런 퍼포먼스를 행하면서 종교적인 어떤 그러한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하는 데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을 잘 이해하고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교리 공부가 모든 기독교의 첫 출발이라고 말하는 것이. 성경을 아무리 많이 가르친다 할지라도 그 성경의 배경 지식만 잘 알고 정작 중요한 그 성경이 가르치고자 하는 본론적 핵심적 그 교리를 이해하지 못한다라면 그 성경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고 깨달으면서 알아야 된다. 제네바 교리문답에서 사람의 제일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이게 안다라는 게 뭡니까? 그냥 공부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까? 그런 앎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따라서 우리의 전 삶을 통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출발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부터, 성경에 대한 지식으로부터, 성경에 대한 그 지식은 배경 지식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몇 살까지 살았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성경 전체 이야기를 통해서 7가지로 정리되어지는 기독교의 7대 교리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몇 살까지 살았는지를 여러분들이 안다고 해서 죄에서 사함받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제대로 영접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몇 살까지 살았는지도 알긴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결국 그 아브라함 생애 전체를 통해서 죄사함 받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신칭의가 가르쳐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사건과 역사를 통해서 이신칭의라고 하는 구약의 이 중요한 원리를 찾아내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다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 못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알고라는 말에는 반드시 지식이 전제되어 있는 말이라는 말씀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신비적인 어떤 체험과 어떤 경험을 통해서 안다라는 말이 아니라 지식적인 지혜의 이해를 통해서 깨닫고 알아가는 것을 먼저 말하는 것입니다. 잘 이해하고 깨달으셨어요. 두 번째는 순종하고, 알긴 아는데 그 말씀에 실천하고 순종하지 않는다라면 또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특별히 우리 개혁신앙을 하시는 분들이 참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바로 여기 있는 것이에요. 많이 알기는 압니다. 그러나 그 교리적 지식이 자신의 삶 전체를 움직이는 이러한 삶의 순종과 복종으로 나아가는 실천의 이러한 내용으로 적용되어지고 나아가지 않는다라는, 소위 말해서 머리로 알았던 그 교리적 지식이 우리의 가슴으로 내려와서 우리의 전 삶을 불태우지 않는다라면 그것은 단순한 지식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는 항상 두 가지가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한쪽에서는 신비주의, 소위 말해서 경건주의라고 하는 신비주의, 체험 위주의 그런 기독교로 끌고 가는 모습이 역사 속에 있었습니다. 또 한쪽에서는 교조주의, 스콜라주의, 그저 교회 와서 앉아서 공부만 하고 있는 것이에요. 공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역사 속에 교조주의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의 교리를 잘 이해하고 배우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힘이 우리의 가슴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펼쳐져 나갑니다. 그런데 성경이 가르치는 교리가 아닌 그저 그것을 잘못 이해해서 율법주의적인 그런 형태로 교리를 만들어 놓고 그 율법을 지키도록 강요하게 되면 그때부터 소위 말한 바리새주의라고 하는 율법주의라고 하는 로마 카톨릭처럼 성경에 없는 교리를 특정한 교리들을 만들어 놓고 그거를 강제화시키는 율법주의가 나타납니다. 그걸 교조주의라고 그러고 스콜라주의라고 그러고 그걸 학문주의라고 그러고 이성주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오늘날 자유주의자들이 온갖 철학을 동원해서 성경을 설명해 나가면서 성경의 핵심 교리를 싫어하고 그저 성경만 열심히 이야기하는 이러한 것들도 전부 다 이성주의에 해당이 됩니다. 그저 성경에 대한 배경 지식들은 굉장히 많이 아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으로 믿지 않는 것이. 이처럼 한쪽에서는 율법주의, 한쪽에서는 체험주의. 그럴 때 하나님의 계시된 뜻 성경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하여 펼쳐가야 되는가? 첫 번째는 잘 이해하고 깨닫고, 그것도 교리를 중심으로 해서 정확하게 그 성경의 핵심, 강요, 또 주제, 교리, 초점, 성경의 핵심적 주제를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또 그것을 실천할 때는 두 가지가 따라 붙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순종과 복종을 이라는 두 동사를 썼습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더 편안한 그런 의미가 해당이 됩니다. 복종이라고 하는 것은 좀 더 강압적인 그러한 굴복적인 그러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개혁교회 성도들이 또 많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한 부분이, 이게 일반교회 성도들은 이런 거에 대한 설명도 필요 없어요. 그냥 목사님이 이야기하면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맹종과 맹신이라는 게 문제가 됩니다. 이게 바로 로마 카톨릭이 중세시대에 써먹었던 방식이에요. 성도들을 무지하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우상과 수많은 샤머니즘 속에 빠지게 하면서 교황의 말과 신부들의 말을 절대적으로 그냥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 맹종, 맹신이라고 말하는 것이. 그런데 정반대로 또 열심히 공부하는 성도들에게는 또 다른 약점이 등장을 합니다. 순종은 잘 하려고 하는데 복종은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복종은 사실은 좀 맹종하고의 뉘앙스가 좀 비슷합니다. 절대적인 복종의 개념이 교리 없이 복종을 하게 되면 맹종이 되는 것이고, 교리를 잘 이해하면서 쫓아가면서 복종하는 것은 바로 성경적 복종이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다 절대적 강압에 의한 무릎 꿇음에 대한 복종의 뜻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왜 개혁교회 성도들이 이 후자를 잘 못하는가? 자기가 이해되지 않으면 복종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순종은 좀 더 자기가 긍정적으로 이해되어지고 설득되어졌을 때는 목사님이 가르치는 이런 개혁교회와 장로교회 스타일들이 자기가 이해되어지고 깨달아졌을 때는 따라오려고 하는 것이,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 설득되어져서 잘 협조하려고 하는 것이. 그러나 복종의 문제는 아직 성도들이 자라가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어떤 장로교회의 정치와 예배와 또 교리들은 아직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될 때 장로교 성도들은 멈칫멈칫하면서 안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것이 자기에게 이해가 되어질 때까지 기다리려고 합니다. 그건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장로교의 그 틀이 심각하고 교회가 심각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라면 성도들이 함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 목회자를 신뢰하고 또 그 교회를 신뢰하면서 하나의 신앙 공동체라고 하는 교회를 구성했을 때는 내가 이해가 되어질 때는 순종하는 것이고, 또 때로는 장로교의 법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깊은 교리들이 아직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복종하고 신뢰하면서 따라오셔야 되는 것이죠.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돼 있어요. 근데 대부분 많이 트러블이 발생이 될 때는 바로 이 복종의 문제에서 트러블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늘 우리 개혁교회 성도들에게 부탁드리고 당부하는 것이, 개혁교회 성도들은 굉장히 예민합니다. 개혁교회 목회자들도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래서 한 노회와 한 교단의 어떤 질서에 잘 복종하지 않으려고 해요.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가 그것을 수긍하지 아니한다라면 장로교회 법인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해를 못하는 것인데 그것은 장로교회 법으로 맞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잘 복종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교단에서도 노회에서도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너무 예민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전체적으로 우리 장로교가 지켜왔던 전통이요 소중한 질서라고 한다면 아직 어린 목회자들은 그러한 깊은 질서들을 또 총회의 교단의 중요한 세칙과 내용들은 잘 모릅니다. 어떤 부분은 저도 사실은 교단 헌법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조직신학 분야의 전문가지 또 헌법 분야에 있는 분들은 그 헌법을 유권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한 장로교의 그 노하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헌법에 안 나와 있는 내용을 이걸 교회에 어떻게 적용했는지, 이 문장과 단어를 어떤 식으로 적용했는지에 대해서 우리 장로교가 그걸 어떻게 처리해 왔는지에 대해서 헌법 전문가들에게 자문을 구해야 됩니다. 일반 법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판사가 필요한 겁니다. 헌법을 가지고 유권 해석을 하는 겁니다. 모든 우리의 삶의 내용들이 우리 국가법에, 헌법에 전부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목회자들도 장로교의 교회법이 있고 그 교회법에 대한 총회의 세칙과 노회의 세칙이 있어요. 그건 그 분야의 전문가들만이 더 깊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문을 구하고, 아, 그게 좀 그런 내용, 그런 식으로 적용을 하는구나. 안수 집사를 세울 때, 또 장로를 세울 때, 장로가 한 번도 없는 상태에서는 또 그런 그 중요한 절차라든가 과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는 것이. 그럴 때는 얼마든지 또 이렇게 노회의 질서와 총회의 질서들을 또 자문을 구해서 내가 다 이해 못한다 할지라도 적어도 그 교단이 그 질서를 가지고 있으면 함께 복종하는 것이. 우리가 세례가 어떤 면에서는 개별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적어도 장로 교단이 또 이 교단이 속하고 있는 또 교회와 교단은 적어도 세례를 기본적 정치 질서로 함께 존중해가고 있는 것이. 그런데 그 교단에 속해 있는 개개의 교회들이 침례를 행한다든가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반드시 목회자도 또 성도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그 나라는 이 땅에서 하나의 교회가 되는 것이고, 특별히 우리는 독립파가 아니기 때문에 독립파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개인 교회를 통해서 세워져 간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우리 장로교회는 하나의 좀 더 거대한 그러한 교단 중심으로 교회의 연합 구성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또 하나님의 나라로서 세워져 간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그 교단의 교회법과 질서들을 복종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과 복종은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적어도 목사님을 신뢰하고 또 그 교회를 신뢰하고 또 그 장로 교단을 신뢰할 때는 우리가 때로는 장로교 신앙을 배워가면서 여러 가지 세부적인 실천 내용들에 있어서 아직은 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 신앙의 본질을 해치는 어떤 그런 정말 심각한 윤리 도덕적으로 정말 사람을 죽인다든가 사람의 어떤 심각한 그의 삶에 해를 입힌다든가 이런 윤리적인 것이 아니라면 또 우리 기독교의 근본 교리인 7대 교리를 위배하는, 아주 명백하게 위배하는 그런 어떤 내용이 아니라고 한다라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복종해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의 질서는 모든 걸 이해하고 쫓아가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인 부분들은 교리적으로 이해하면서 토대를 세우고 그 토대 위에서 서로가 신뢰와 존중감을 갖게 되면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예배적 행위와 정치적 행위는 신뢰하면서 또 복종하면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걸 모든 성도들에게 목사님이 똑같은 수준으로 설명할 수도 없는 것이고 또 그것을 모두 다 설득해내서 그렇게 또 동의를 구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각양각색의 이해도의 차이와 여러 수준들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왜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설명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묵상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아는 것, 거기로부터 출발해서 그것이 실천되어질 때는 순종과 복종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질서들이 잘 조화롭게 유지가 되어질 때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들과 교회 가운데 펼쳐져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개혁교회를 표방하는 많은 우리 장로교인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을 특별히 또 조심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는 걸 통해서 세워져 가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잘 사용하느냐에 따라 또 하나님의 나라가 제대로 세워져 가기도 하고 또 그의 몸된 교회가 부실하게 세워져 갈 수도 있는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 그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의 교회에서 잘 세워져 가도록 더욱더 함께 또 기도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말씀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